방으로 슝 하고 읽는 사람이 어딨어요? 방으로 슝 하고 읽지. 어, 그럼 재빨리 도망간다는 표현이 되죠? 아니, 슝 말고 슝. 아, 방으로 슝 하면 이렇게 슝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 슝 엎드리겠어요? 어, 이거 알아듣기 되게 쉬운데? 어, 그것도 쉽고 재밌게. 어, 작가님은 그러면 갱팍하게라고 쓰셨지? 이 갱팍. 이 갱, 갱팍 이거 요즘에 그럼 누가 써요? 이런 거를 모르는 단어를. 행동지문이잖아요. 행동지문. 어, 저도 이거 서점 내다 팔 거면은 어, 슝 이런 거 안 쓰고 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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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발음도 안 돼. 이런 단어 쓰겠죠. 어, 근데 이거는 그냥 배우들, 스태프들 이해하기 편하면 되는 거잖아요. 네? 에? 어, 아, 싫어요? 아, 전 못 나가요. 이거 부당해요. 왜? 에? 에? 아, 아니, 아, 잠시만요. 아, 아, 저도 못 나가고 작가님도 못 나가십니다. 아, 뭐 나가실 거면 저 밟고 가세요. 사뿐히 지려 밟으세요.